자, 이 뒤에 친구는요, 저번에 또 게임을 같이 했던 그 친구고요. 이제 V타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하러 갈게요. 인사해줘. 좀 여러분, 이제 그 빡종타워 보시는 거 질리시죠? 네, 안녕하세요 라네요. 이제 갑시다. 빡종타워 보는 거 질리실 것 같으니까 제 친구가 마침 V타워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게 저 친구입니다. 아, 그리고 참고로 저는 야식을 먹고 있습니다. 군만두를 먹고 있습니다. 타워는 진짜 신기해요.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했을지, 만드는 생각. 근데 이 친구 어디 갔어? 자, 이제 주황색입니다. 히힝. 케이크, 냉, 냉. 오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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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오, 롤롤롤. 롤롤, 오, 오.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몇 개였지? 몇 개였는지 모르겠다만, 뭐 7개? 모르겠다. 오, 오, 떨어질 뻔. 자, 한번 노란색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, 여러분. 그 아이브 포카, 아니, 파파존스 포카 이제 나온대요, 또. 이제 거의 7차인가? 그럴걸요, 아마도. 저는 또 사고 싶습니다. 피자 거기 거 우리 지역 쪽은 맛있고요. 진짜 맛있어서 시켜 한 번쯤, 포카 안 할 때도 한 번쯤은 더 시켜 먹었습니다. 그만큼 맛있다고요. 어쨌든 저는 또 먹고 싶습니다. 3월 1일부터 거의 한 달간을 하던데 진짜 오래 하네요. 응? 응? 어머? 제 친구가, 어머, 어머나. 아니, 정작 제 친구랑 시작을 했는데 제 친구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오늘도 그 친구 태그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으! 조졌네. 어머, 쓰레기 버리러 갔다 왔는데 이 친구가 있네요. <laughs> 다시 가시죠. 어쨌든 그 파파존스 포카는 원래 렌티큘러라는 재질로 나온다는 것 같은데 예쁘네요. 멤버들 다 예뻐요. 특히 저는 리즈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 포카에서 말고 리즈가 그 주황색 머리를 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
아니, 주황색 머리. 아, 뭐 제대로 말한 게 맞나? 모르겠네. 어쨌든 그 주황색 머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진짜 그냥 양갈래든 뭐든 진짜 리즈 찍었어요. <laughs> 리즈가. 제 친구는 또 어디 있을까요? 야, 다시 초록색으로 순간이동을 해볼게요. 정식길 말고 또 다른 길이 있나요? 근데 그런 데는 제 친구가 막혀있다 하는데. 크크. 저거? 막혀있는데? 뭔지 모르겠다, 이거. 제가 자꾸 초록색에 <laughs> 다시 순간이동한다 했잖아요. 근데 키는 이유가 죄송합니다. 키는 이유는 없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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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색으로 순간이동할게요. 잠시만요. 어머 어머 어머, 좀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서워서. 네, 일단 제가 왔거든요. 이제 좀 중간쯤이라. 어머, 이분 캐릭터가 이쁘시다. 빨리 가세요! 왜 안 가셔요? 왜 안 가세요? 빨리 희생! 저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끝내고 싶은데. 아니, 끝낼까? 아씨! 안 해!